여러분, 이거 시킨 게 맞어요. 드디어 왔다는 사실이에요. 특전은 수빈이가 왔네요. 특전은. 특전은 수빈이가 나왔습니다. 특전은 수빈이가 나왔고, 야! 으갸갸갸갸갸갸. 으갸갸갸. 얘도 뜯어줘야 되는데 안 뜯겨. 잠깐만요. 가져올게요. 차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범규 너무 귀엽다. 아니, 잠깐만. 응, 뜯고 올게요. 네, 왔어요. 뜯었어요. 응. 뜯었어요, 제가. 뜯었어요. 우와! 야, 레전드. 그 포카는 어디 있지? 오, 오! 이거는 뭐고? 아무튼, 네. 음, 이번에 근데요, 여기 씨디가 너무 예뻐요. 일단 진짜. 어? 약간 이거 스포 당했는데? 이거 누구니? 수빈이야. 수빈이에요. 수빈이. 소점아 맞아라. 얍. 맞아라 얍. 얍 얍. 아무튼 수빈인 것 같아요. 오, 범규 나왔어요. 범규. 그렇게 연준이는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괜찮다. 제 차애가 나왔고요. 특히 요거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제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우와, 다 진짜. 우와, 땀 진짜. 음, 이거 수빈이. 제대로 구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엄청 커가지고 여러분. 화면에 다 안 담기죠. 엄청 커요. <gasps> 연준이입니다.
아, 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와, 연준이 레전드다. 야, 얘는 단체, 단체. 와, 잘생겨서 카메라도 어디에 찍을지 몰라요, 여러분. 아, 범규 너무 귀여워요. 이번에 잘 나왔어. 범규 잘 나왔어. 잘 나온 거 인정하니까 그만 나와준다. 오, 태연이다. 태연이 완전 미련 많은 눈빛. 미련 잔뜩 눈빛. 눈빛이 태연이 눈빛이 가요. 네, 휴닝카이. 카이가? 우리 카이가? 너는 말도 안 돼요. 네, 단체 한번 나와주고요. 이번에 근데 범규가 너무 잘 나왔어요. 범규 얘기하자마자 범규 나와주고 픽부터 연준이다 백 퍼센트. 휴닝인가? 아니. 어. 왜 멤버들 아랫도리만 계속 찍고 있어? 어, 여기 여기에 뭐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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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얘, 얘 소인아, 너 왜 그래? 어머. 그러면 오늘 동영상이 아마 될 것 같아요. 안녕, 모아 수린입니다. 이 연말이 되었어요. 모아는 모아들은 이천이십사 년 잘 지내왔나요? 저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오래도록 꿈꾸고 음, 음, 연준이 너무 길어요. 다 읽고 올게요. 멤버들 다 읽고 올게요. 음, 다 읽고 있는데 휴닝카이가 사랑해 이렇게 해줬어요. 안녕하세요. 휴닝카이 사랑해요. 당당 뭐 당당당당 당당당 당당 용 무슨 용 뭐 이렇게. 네. 이렇게 끝났는데요.
요게 진짜 언니 앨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인 것 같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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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나 혼자 이때까지 얘기하고 있었니? 이렇게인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너무 잘 나왔어. 끼워주고요. 근데 아쉽게도 이번에는 연준이가 안 나왔다는 그런 아주 슬픈 소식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안녕.